25도씨에서 수산화나트륨 4g을 물에 녹여 10리터의 수용액을 만들었을 때 이 수용액의 pH를 구하십시오 했습니다. 그죠? 자, 수산화나트륨을 4g 녹였답니다. 녹여서 10리터 만들었답니다. 자, 다음 25도씨에서 KW 값은 10의 마이너스 14승이고 수산화나트륨의 화학식량은 자, 40이며 수산화나트륨이 100% 이온화한다라고 가정합시다. 자, 그러면 자, 수산화나트륨이 물에 녹습니다. 물에 용해되면 Na 플러스 이온과 OH 마이너스 이온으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내가 반응 전에 4g을 넣었습니다. 그럼 반응하면 이거 4g이 완전히 다 반응하겠죠. 그죠? 예. 4g이 반응했단 말은 수산화나트륨 4g은 이거 0.1몰이 됩니다. 화학식량이 40이니까. 그러면 나트륨도 0.1몰만큼 생길 거고요. 수산화 이온도 0.1몰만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반응이 끝나고 나면 자, 수산화나트륨은 0이고 OH-가 0.1몰만큼 이렇게 됩니다. 그죠? 네, 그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 몰 농도를 구해보면 자, 몰 농도를 구했습니다. 몰 농도는 용액의 부피분의 부피가 리터가 됩니다. 용질 몰수가 되겠습니다. 몰수, 몰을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얘가 10리터가 되겠죠. 근데 수산화나트륨 4g이 0.1몰입니다. 내가 넣어준 양은 0.1몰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0.01몰이 되겠습니다. 그죠? 따라서 pH를 구해보면 pH는 자, 마이너스 로그의 수소 하이드로늄 이온 농도가 되겠습니다. 근데 내가 알고 있는 건 하이드로늄 이온 농도가 아니고 수산화 이온 농도를 알고 있죠. 수산화 이온의 몰 농도는 10의 마이너스 2승 몰이 됩니다. 따라서 하이드로늄 이온의 몰 농도는 수산화 이온 농도에다가 KW 값, 농도분의 KW 값 하면 이게 10의 마이너스 14승, 10의 마이너스 2승이기 때문에 10의 마이너스 12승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 값을 대입시키면 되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로그에 10의 마이너스 12승 해서 12가 이렇게 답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답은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